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을 보려고 하는데요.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선에서 강한 저항을 받으며 조정받고 있지만 향후 12만 달러 돌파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높습니다. 이렇게 언제든 추세 전환하며 급등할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방법을 알고 접근해야 하겠는데요. 특히 최근 많은 분들이 알트코인을 매수해야 하는지 비트코인을 매수해야 되는지 문의하시는데, 지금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을 고르게 주워 담아 분산 투자하며 빠른 판단력으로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헤징하는 능력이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비트코인이 단기 숨고르기에 들어서며 동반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주요 지지선에서 지지받으며 반등을 반복하게 될 경우에는 향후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 결정되면서 미국 주도의 비트코인 전략 자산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친가상자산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지금은 우리 모두 개인 자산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지만 정확한 타점을 잡지 못하면 손실로 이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반등 시 100% 먹을 거 30%밖에 못 먹는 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 마시고 지금 바로 영상 잠깐 멈추시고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를 보내주세요. 정확한 매매 방법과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목표가를 알아보고 그간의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으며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채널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재차 100K를 돌파하는 등 추가 상승을 노리는 모습이었으나 숨고르기에 나서며 98K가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급등할 수도 혹은 과열된 상승세로 인한 개미털기 구간이 다시 한번 출회할 수도 있고, 반대로 언제든 추가 상승하며 12만 달러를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요. 따라서 지금은 비트코인의 흐름을 잘 살펴보면서 강한 돌파에 대비한 알트코인들의 진입 타점과 매매 타점을 신중하게 잡아봐야 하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런 강한 변동성 장에서는 분산 투자 또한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지금부터는 좀 더 구체적인 흐름과 대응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매우 강한 상승 흐름 이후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 숨고르기에 들어가며 횡보하고 있고, 이에 따라 알트코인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차익 실현이 강하게 나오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락폭을 줄여가며 지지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단기적인 숨고르기일 가능성이 높은 만큼 추세 이탈하지 않고 이 라인쯤에서 지지를 받게 될 경우에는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이 갭을 메워주는 단기 반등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만큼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현 라인에서 좀 더 밀렸다가 갈 수 있는 자리를 노리면서 단기 저가 매수를 목표로 한 수익 창출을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단기적으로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도 현 라인에서 추가 매수 타점을 잡을 경우에는 요 라인까지 단기적 반등이 나올 때 손실을 메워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 박스권 안에서 빠르게 저가 매수 들어간 다음 욕심 없이 정리하고 나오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숄더 라인에 근접한 상태이고 이 숄더 라인 위에 확실하게 안착이 이루어지게 될 경우에는 역대급 고점 라인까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장기 흐름 보시는 분들은 이런 변동성에 주저하지 마시고 오히려 투자 비중을 늘려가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강한 변동성 장에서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급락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에 분산 투자를 하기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2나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요. 어떻게 설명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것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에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과 같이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알트코인들이 반등을 노리고 있는 시점에는 분산 투자가 가장 중요합니다. 눈 감고 찍어도 수익일 수 있지만 무지성 상승은 끝내 폭락이 나오며 오히려 손실을 초래할 수도 있는 만큼 견조한 패턴을 보이는 종목들로 분산 투자를 해야 안정적인 수익을 도모할 수 있는데요. 잠깐 영상 멈추시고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만 보내주시면 좀 더 구체적인 매매 타점과 종목 추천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에서 물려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혼자 고민만 하다 손실 보지 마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문자 주셔서 직접 어디가 지지 라인인지 어느 라인이 저항 라인인지 꼼꼼히 설명 들으시면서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을 미리 받아보고 선점하고 싶은 분들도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에 숫자 2만 문자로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